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성장기 41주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만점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점 넘으려고 이번에는 좀 게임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상자가 53개입니다. 브롤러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두 개만 나오면 끝입니다. 브롤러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스파이크, 샌디 두 개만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brawl. 자, 빠르게 오픈을 해보죠. 오늘은 오픈할 게 많기 때문에 브롤러가 저는 나올 거라고 믿고 또 믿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자, 보석도 나오고 좀 했으면 좋겠네요. 토큰 더블로 좋습니다. 자, 계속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켓 좋죠? 자, 뭐든지 나오면 좋습니다. 자, 3개만 오픈하고, 자, 좋습니다. 보석. 자, 위에 있는 상자도 오픈해 볼까요? 자, 메가박스도 오픈해 보겠습니다. 나와라, 뿅! 자, 브롤러. 자, 좋습니다. 자, 계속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물을 많이 바쳤으니까 브롤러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보석 좋습니다. 자, 혹시 브롤러? 자, 저만의 생각이었군요. 자, 그래도 보석이 나왔습니다. 자, 안 나오나요? 나와라, 뿅! 자, 이벤트 티켓 좋습니다. 자, 브롤러. 자, 보석 좋네요. 자, 상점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스 한번 써야죠.
아, 아깝네요. 자, 그럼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습 좋습니다. 자, 안 나오나요? 아, 나올 것 같은데. 자, 이제 줄 때도 좋습니다. 자, 브롤러. 자, 토큰 더블로 좋습니다. 자, 찬스를 한번 써보죠. 찬스. 자, 상점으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가 상품이군요. 자, 대형상자 나와라 뿅. 자, 라스트 10개입니다. 자, 나올 거라 믿습니다. 브롤러. 자, 슈퍼셀 형님들 하나만 주세요. 자, 많이 오픈합니다. 자, 주세요. 뿅. 자, 많이 오픈했는데요. 50개가 넘습니다. 자, 넷. 브롤러. 아, 안 나오나요? 자, 보석 좋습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자, 브롤러. 다시 한번 브롤러. 아, 안 나오나요? 자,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서 역전의 드라마를 쓸지, 자, 믿습니다. 브롤러. 자, 이렇게 해서 조졌습니다. <laughs> 다음에도 열심히 모아서 다음 차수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